이게 까막눈 뭐야?
뭐야? 논문서 칭봇입니다.
오늘은 이제 모기 기피제 시리즈를 차곡차곡 해볼 텐데요. 이제 맨 처음, 아, 이건 기피제야 라고 허가받은 성분이 DEET죠.
네.
어떻게 보면.
네.
근데 이 DEET 성분은 가장 큰 이슈가 옷감 위에 쓴다, 피부 위에 쓴다, 뭐 이런 이슈들이 많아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고농도의 DEET 성분은 옷에 바르면 안 돼요.
왜 안 돼요?
이게 왜 피부에만 발라야 되는지 이유를 잘 모르셨던 분들이 아마 계실 텐데,
네네. 네. 사실 진짜 약사들도 알기 어렵거든요. 이런 이유는.
이 DEET라는 성분은 굉장히 화학 성분을 잘 녹여요. 용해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냐면 우리 안경에 바르면 안경 플라스틱을 녹이고요.
네네네.
시계 유리를 녹일 수 있고 우리 그 기능성 섬유, 의류 제품에 손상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시중에 유통되는 DEET는 농도 어느 정도 되는데요?
보통 롤 타입 제품들이 고농도라고 보시면 되고, 이 바로 바른 롤 타입 제품들은 20%에서 30% 이내의 농도고요.
아.
걔네가 제일 높은 농도라고 보시면 되고, 뿌리는 스프레이 형태 이런 것들은 20% 이하의 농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럼 이 롤 타입이 그러면 피부에 무슨 자극이 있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사실 모기 기피제 성분 중에서 DEET 성분이 가장 자극이나 부작용 보고가 높기는 해요. 그러면 사용하지 말아야 되냐? 사실 그것 아니고 DEET 성분이 굉장히 오래 사용됐기 때문에 그만큼 부작용 보고가 많을 수도 있고,
아, 부작용 보고는 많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아스피린이 부작용 보고가 가장 많잖아요.
그쵸?
오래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언제나 부작용 보고는 계속 켜켜이 쌓아야 되니까 그럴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안전한 편이다.
오래 썼으니까. 제대로 쓰면 안전하고, 다른 성분에 비해서는 조금 부작용이 많은 편이긴 하지만 모기 기피력이 가장 강해요.
네네. 기피력이 강하다.
네, 기피력이 가장 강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진드기가 많은 곳에 간다거나 무슨 그 뭐지 이렇게 예, 벌초하러 간다거나 그러면은 아무래도 DEET 성분이 그럴 때 괜찮을 수 있겠네요.
벌초하러 갔다거나. 그렇죠. 12세 이상에서는 DEET를 사용했을 때 가장 기피력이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장점은 거머리, 그러니까 절지류의 기피력이 있는 성분들이 별로 안 되는데 거머리의 기피력이 있어서 혹시 그쵸.
네네. 그러면은 모내기 같은 거 이제 농아리나 이런 거 뭐 예를 들어 간다거나 할 때 학생들이 다리에 바르기 근데 얘가 아까 전에 되게 그러니까 되게 잘 녹는다고 했잖아요.
모내기 할 때. 네, 네. 다리에 바르고 할 수 있죠.
그럼 물에 들어가면 다 씻겨 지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 다음에 모기 기피제의 비교와 뭐가 제일 좋은지 얘기할 때 그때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슬라이드 한 번씩만 보면서 넘어갈까요?
네, 일단 DEET 성분은 모기하고 진드기, 거머리 다.
아, 이게 거머리야? 헉, 나 거머리 처음 봤어요.
네, 맨 아래 게 거머리예요. 거머리 처음 보셨어요?
네.
어, 아, 어, 네.
굉장히, 굉장히 오래 썼고요. 그리고 농도가 강하면 기피력이 강하다기보다 농도는 사실은 지속 시간 차이에 더 가까워요.
음,
그래서 농도가 높으면 지속 시간이 길고,
아. 그러면은 이렇게 바르는 것들이 20% 이상이기 때문에 지속 시간이 6시간이 넘는다.
그쵸. 바르는 제품들은 지속 시간이 길고 피부에만 써야죠. 우리로 녹일 수 있기 때문에 피부에만 쓰셔야 되고.
네네. 네.
네, 그래서 제품들 보시면 고농도의 DEET 제품만 피부에 바르라고 되어 있고, 나머지 낮은 저농도의 DEET나 뭐 다른 이카리딘이나 IR3535 이런 성분들은 다 상관없이 쓰실 수 있어요.
이렇게 노출 부위에. 음, 네네. 음, 네. 다, 맞아요. 네네. 너무 재밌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을 내려주시면,
네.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제가 왜 12세 이상에서 쓰면 좋냐라고 말씀드렸냐면, DEET 같은 경우는 체내로 흡수가 많이 되면 사실 전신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조금 높아요.
네네네. 음,
그래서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체중당 표면적이 어른보다 훨씬 넓어요.
음, 그쵸. 크죠. 예.
그래서 똑같은 양을 성인하고 바른다 하더라도 아이들은 흡수가 훨씬 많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DEET 같은 경우는 2세 이상, 완벽한 건 12세 이상은 완벽하고 2세 이상은 하루에 한두 번 이내 정도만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음, 네네.
그리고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기피 시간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 안에 덧바르시면 효과가 배가 되는 게 아니라 부작용만 오히려 늘 수 있기 때문에 5, 6시간마다 한 번 정도 추가로 발라주시는 걸 권하고 있습니다.
네. 음, 부작용만, 네. 진짜 DEET에 대해서 이렇게 깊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약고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게모약 많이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랑스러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것들, 이제 조금 더 안전하다고 알려진 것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Hubase. Fun, fun, fun. Hubase. Fun, fun, fun. Hubase.